순서 아시죠?
우리 일단 퍼센트부터 다 꼬라 박을게요.
네. 거의 다 했어요.
나 블루 없어.
이거 맞아야 돼. 오케이.
힐 이십 초. 소라카한테 힐 써주는 게 낫겠다.
일단 일단 한번 교대했다가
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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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
지금이야. 고고고고고!
오호호.
꼬라박아 꼬라박아 꼬라박아. 제가 한 대 때립니다. 야, 존나 작아.
와, 개작다.
야, 존나 작아.
와, 개작다.
야, 방어력 마이너스 삼십오 됐어.
야.
존나 작아.
저희 집 좀 다녀오죠.
<laughs>
아니, 집 간다고 이 아저씨들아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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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전 캐릭터 정도로 작아졌는데?